어, 구연산 효능에 대해서 어, 시청자 여러분께 한 번 더 알리겠습니다. 어, 구연산은 어, 어, 만성신부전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고 어, 고혈압과 당뇨병도 근본적으로 치료합니다. 어, 구연산을 복용하면은 어, 몸의 독소와 냄새, 아, 유기산과 젖산을 어, 없애는데 아주 탁월하고, 그리고 대사작용도 아주 좋습니다. 아, 뚱뚱한 사람, 아, 그리고 당뇨, 고혈압인 사람이 아, 균형 있게 정상적으로 잡아줍니다. 구연산을 드시면. 그리고 변비에도 아주 탁월하고 아, 성인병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소화기 질환에도 아주 좋은 걸로 되어 있고, 그리고 칼슘 흡수를 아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여성분들의 골다공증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피로회복, 아, 식욕 부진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아, 예, 피부 기미 예방과 피부 질환에 아, 지구상의 어떤 건강식품보다 탁월하다. 이거는 제가 직접 느꼈습니다. 아, 제가 몇 개월 먹어보니까 아, 피부도 어, 저도 검버섯이 많은데 피부도 없어지고 피로감도 없어지고 아, 소화도 잘 되고 아, 몸도 가벼워지고 아, 이런 걸 상당히 제가 마, 어, 느꼈습니다. 그리고 체중 감소에도 아주 탁월하다. 다이어트에도. 그리고 당뇨나 고혈압을 고치기 원하는 사람은 아, 동물성 단백질을 일체 금해야 됩니다. 아, 주로 채식 위주로 아, 식사를 해야만이 아, 구연산이 효능이 절대적으로 잘 나타납니다. 아, 고기하고 아, 조개라든지 생선이라든지 이 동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피가 탁해집니다. 아, 근데 피를 깨끗하게 해야만이 당뇨와 고혈압이 이 모든 게 근본적으로 치료되거든요. 그래서 동물성 단백질을 먹지 않고 채식 위주로 하면은 대부분 다 낫는다. 이 개월 정도에. 이거는 제가 확신합니다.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아, 공일공 삼오일팔 이일구팔. 아, 대단히 감사합니다.